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공이사 학년도 고등학교 삼 학년 삼월 전국연합학력평가 국어 해설을 맡은 저는 남궁민입니다.
저는 김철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하루 시험 보느라고 어땠습니까? 아, 고생 많이 했죠.
네.
결코 쉬운 시험이라고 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렇죠?
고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수험생으로서 치르는 이제 첫 모의고사다 보니 긴장도 좀 많이 했을 것 같고요.
맞아요. 그래서 삼 학년 삼월 학평은요, 쉬웠다 이런 평가였던 기억이 거의 없습니다.
맞아요.
<laughs>
아무리 좀 난이도가 낮아도 어, 그냥 어려운 시험이에요.
네, 의욕에 차 있었지만 그러나 그 욕심만큼 달성하지 못했다 이런 것 때문에 막 낙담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네, 그렇지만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삼월의 시험은 우리가 앞으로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 바로 바로미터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의 학습의 방향을 잡아가는 그런 어, 기준을 이 강의를 통해서 또 잡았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들 뭐 오랫동안 이렇게 해-, 학평과 모평과 수능 해설을 해왔습니다만 뭐 시험 보는 날 하루 종일 진짜 수험생 못지않게 바쁘고 긴장된 하루를 보내잖아요.
맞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잘 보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도 있지만 여러분들의 내공을 길러주기 위한, 그래서 이게 뭐 왜 맞고 왜 틀린지를 그냥 해설지를 보면 되는 그런 강의 말고, 아, 그거 이외의 여러분들의 내공을 길러주는 강의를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아, 애쓰고 어, 저희들의 내공을 또 마음껏 발휘하는 그런 시간이 바로 이 학평, 모평, 수능 해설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설 강의 공부하면요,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네네. 그 각 분야별로 어떻게 됐는지를 좀 상세한 설명들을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아, 나만 어려운 게 아니었구나, 아, 나만 그 문제를 틀린 게 아니었구나, 이런 생각도 좀 해보는 그런 시간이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자, 세부 총평은 어려웠다 정도로 얘기를 그냥 일단 하고요.
맞아요.
네네.
독서도 그렇고 문학도 그렇고 여러분이 틀린 문학 많았어요.
<laughs> 아, 문학 되게 어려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럼 세부적으로요, 독서를 먼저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전 잠깐 비켜 있겠습니다.
네, 독서부터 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자, 우리 이 독서, 음, 이렇게 출제되었다라는 것인데요. 뭐 첫 번째 세트는 독서 교육론과 관련하여 그 이론에 관한 이제 내용이 나왔는데요. 비판적 읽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는 글이었습니다. 그렇게 난이도는 높지 않았어요. 여러분이 정확하게 실수하지 않고 푸는 게 중요했고, 그다음에 두 번째 세트, 인문 세트인데 주제 통합 세트였습니다. 이 주제 통합 세트를 구성하는 방법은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나뉘어요. 어떻게 나뉘냐면 가와 나의 여러 관점이 병렬적으로 제시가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에서 제시한 것과 관련해서 나에서 좀 더 구체화하는 경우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 하나, 상당히 자주 사용되는 방법인데 우리 이번에 경험한 것처럼 가의 관점과 나의 관점이 서로 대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비되는 경우에는 차이점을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는 읽기 해야 했거든요. 그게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었어요. 이런 출제가 이루어졌다는 걸 이제 주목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기술에서는 디지털 카메라 관련해서 작동 원리 방법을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트에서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 작동 원리 방법을 이해를 해서 추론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건 잠시 후에 이제 또 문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지문 읽는 것부터 내가 그 원리 방법을 잘 이해했는지를 체크해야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사회는요, 이 유증에 대해서 이제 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유증에 관한 이해를 할 때 우리가 법률 용어, 그것의 개념 이해해야 했어요. 그 다음에 또 역시 전형적인 특징을 이제 보여주는 게 뭐냐면 경우 요건을 잘 구별하면서 읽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개념적으로 유증이 상속과 다르다라는 것 또한 주목했어야 하죠. 그래서 지금 설명한 것들과 관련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포인트를 제대로 잡아서 어, 읽고 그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었는지 어, 체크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가 문제다 한번 살펴보면요. 이 독서 같은 경우에는 칠 번, 십일 번, 이제 십육 번이 어, 문제가 됩니다. 칠 번 같은 경우에는 자, 서로 다른 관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비슷한 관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여러 관점, 입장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요, 어, 그것을 어떤 구체적인 것과 관련지어서 여러분들이 그 공통점, 차이점을 잘 짚을 수 있는 것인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관점, 입장을 비교하는 문제입니다. 이런 관점, 입장을 비교하는 것은 여러 정보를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서 답을 골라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번 시험에서도 이 칠 번 문제 정답률이 낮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칠 번 관련해서 문제 푸는데 어려움을 겪었다면 문제 풀기는 근데 읽기에서 좌우되는 겁니다. 그래서 읽기부터 좀 같이 점검 꼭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십일 번 문제가 이제 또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되는 문제가 되는데, 작동 원리 방법을 바탕으로 해서 결과를 추론할 수 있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와 관련해서 삼 번 선택지와 관련하여 그런 결과 추론을 잘했는지, 사 번 선택지와 관련해서 특히 또 결과 추론을 잘했는지, 특히 그 삼 번, 사 번 선택지에 좀 주목해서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십육 번은 밑줄 친 것의 예를 찾는 문제였죠. 근데 이 예를 또 잘 못 찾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래서 밑줄 쳐놓고 있으면 그것의 근거가 되는 그 맥락을 잘 짚는 읽기를 또 잘할 수 있는지부터 꼭 점검하기 바랍니다. 자, 독서는 여기까지고요. 이어서 문학, 화법과 작문을 남궁민 선생님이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학입니다. 어, 여러분 어때요? 보통 독서보단 문학이 좀 쉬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여태까지 그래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 독서에 지친 마음을 문학 풀면서 좀 달래야 되는데 오늘 시험 아마 독서보다 문학이 더 어려웠어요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실제로 아마 어, 오답률 나중에 정확하게 통계가 나오면 나오, 알게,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만 진짜 어, 고난도 문제가 문학 쪽에 더 많이 포진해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생각해보죠. 여러분 여기 지문이 네 개가 이렇게 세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네 개의 구성은요, 어, 나중에 아마도 큰 이변이 없는 한 올해 수능에도 이런 식으로 구성이 이어질 겁니다. 즉 뭐냐면 현대소설, 고전소설은 각각 한 작품으로 단독 지문들로 구성되고요. 그 다음에 현대시 두 개 묶이고 갈래복합, 고전시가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고전 수필 하나 엮였는데요. 요 두 부분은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그죠? 늘 그렇잖아요. 이거는 그냥 보통 안정적이고요. 여기에 수필이 하나 붙어가지고 갈래복합이 구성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고전시가가 한 편 혹은 두 편이 묶일 수도 있고 이런 식이에요. 그죠? 그런데 보세요. 지금 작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기본이 보통 전체가 일곱 개의 작품, 네 개의 세트. 이게 기본이야. 그런데 디테일이 여기서 약간 달라질 수는 있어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될 때 여러분이 꼭 명심해야 되는 것은요. 요번이 첫 모의고사니까 제가 꼭 설명드립니다. 알아두셔야 되는 이야기. 이렇게 일곱 작품으로 네 개의 세트를 구성할 때 대체로 세 개의 작품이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에서 연계될 겁니다. 지금 학평은 이번 시험은 그렇지 않습니다만 유월 모평, 구월 모평, 본수능이 진짜 우리한테는 중요한 거니까. 자, 그럴 때 여러분 연계가 중요하다 중요하다 하는데 물론 지금은 독서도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만 전통적으로 문학이 엄청 중요한 거 아닙니까? 지문을 통째로 안 읽어도 되는 일이 발생하는 게 바로 문학의 연계입니다. 어마어마한 강력한 연계의 효과죠. 근데 여러분 제가 이 얘기를 굳이 하는 이유는요. 이번 시험에서도 뭐 우연의 결과이겠습니다만 바로 여기 정훈의 우활가라는 게 수능 특강의 육십 쪽에서 일종의 연계 출제가 된 셈이죠. 자, 여러분 수험생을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입니까? 어? 우활가 수능 특강에서 내가 얼마 전에 공부한 거라서 우와! 이게 연계구나. 수능에서 이런 감정이겠구나 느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확연히 갈립니다. 자, 삼월 그런 걸 우연히 운 좋게도 경험한 사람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삼월은 괜찮습니다. 근데요, 유월에 가서 구월에 가서 절대 평가원이 연계의 일곱 개 작품 가운데 세 개 작품 연계했을 때 그 연계의 효과를 못 느끼는 사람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사실 꼭 제가 말씀드려 놓을게요. 알겠죠?
자, 작품 전체의 면면은 어떠합니까? 수능 특강의 이 작품을 제외하면 나머지들은 아마 생전 처음 보는 작품들로 구성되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러분에게는. 국어 선생님들이나 가르쳐보거나 읽어본 경험들이 있지 그렇지 않은 사람들 굉장히 많을 거야. 학생들 중에는 여러분, 그죠? 그러니까 낯선 지문을 이렇게나 많이 읽어내야 된다는 것이 굉장히 부담이 되는데, 그것만이 아니라 문제도 어려운 까다로운 문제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유의해야 될 키워드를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이건 꼭 기억하십시오. 자, 보세요. 요거 처음에 얘기했던 갈래복합 세트에서 십구 번과 이십삼 번 문제 여러분 많이 틀렸을 문제인데요. 이 문제들을 아우르는 공통점 키워드는 뭐냐면 맥락이라는 거예요. 제가 요 저 문제들 해설할 때 그리고 거기에 해당되는 지문을 해설할 때 또 상세히 설명하겠습니다만 이따가 삼 부에 가서요. 근데 요 문제들 두 개는요, 구체적인 맥락에 대한 이해를 하지 않으면 선지만 놓고 그냥 판단을 하, 섣불리 판단할 경우에는 답이 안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이 많이 틀린 겁니다. 꼭 기억하시고 맥락. 그 다음에 이십육 번 문제 있죠? 그거 두 번째 그 현대 시 세트에 있는 건데요. 정서와 태도를 파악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줍니다. 많이 틀렸을 거고요. 삼십 번 문제 현대 소설에 가서 삼십 번 문제도 또한 아, 소설에서 특히 이렇게 뭔가 누군가에 대해서 이 서술자가 자기 생각이 막 생각의 회로가 흘러가는 그런 식의 지문일 경우 어, 지문 읽어내기가 쉽지가 않구나. 그리고 결국 그에 대한 나의 판단과 감정과 생각과 태도 같은 것들이 어떤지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되는 문제라는 점에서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마도 여러분이 제일 많이 틀렸을, 이 중에는 아마 분명히 틀렸다는 사람이 훨씬 더 많을 문제가 삼십사 번 문제인데요. 이 문제는 진짜 여러분 잘 기억해야 돼요. 제가 이따가 사 부에서 해설할 때도 강조하겠습니다만 저런 문제 앞으로 이, 이런 걸로 난도를 확 문학의 난도를 끌어올릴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애초에 고전소설 작품 자체도 낯선데 작중 상황도 제대로 이해 안 되는데 장황한 복, 어, 저 선지의 진술들의 의미를 명확하게 이해해야 되고요. 또 하나, 단어 하나 살짝 바꾸어 놨을 때 그거 함정에 빠지지 않아야 되고 절대. 그리고 보기 안에 아주 명시적인 단서가 있었는데도 그것을 소홀히 여기면 이렇게 함정에 낚이게 되는 거예요. 그거 꼭 기억하십시오. 삼 부와 사 부에서 제가 지문, 작품에 대한 해설과 문제에 대한 해설 정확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화법과 작문 제가 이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죠. 화작은요, 세 세트 열한 개 문항, 그리고 각각의 세트가 앞에는 화법 단독, 중간에 화법과 작문 복합, 그 다음에 작문 단독, 이렇게 세 문제, 다섯 문제, 세 문제로 총 열한 문제가 출제된 기본 세팅입니다. 그리고 이번 시험은요, 아주 전형적인 화작의 틀, 그리고 늘 그렇지만 그 안에 담기는 소재, 내용 자체는 당연히 새로운 소재. 그죠? 뭐 예를 들면 앞에 화법 단독 그 세트에서 무슨 그 소반에 관련된 거, 우리 전통 가구에 해당되는 뭐 그런 것들을 가지고 소, 소재는 새로운 거 가져오죠. 그죠? 이게 항상 반복되는 패턴이라는 걸 꼭 명심하셔야 되고요. 결국에 수능도 이번 화작처럼 나올 것이다. 앞으로 여러분이 올해 치를 계속되는 연습 게임 모두 다가 마찬가지일 거다라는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늘 반복되는 문제 유형들이 그 자리에 있어야 할 것들이 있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거 유의해야 될 거 몇 가지 유형 얘기할게요. 잘 들어보세요. 사십 번 문제 저거 별표 치십시오. 지금 화작에서요, 사십 번 문제가 최고 난도로 출제되는 게 몇 번째인지 모르겠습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저 문제 특징이 뭔지 아세요? 항상 이게 그 고정적이니까 저 사십 번이요, 화법과 작문을 엮어놓은 문제입니다. 화법 다섯 문제가 이어지다가 작문 다섯 문제가 뒤에 있을 거거든요. 한가운데서 화법과 작문. 그래서 제가 이름 붙이기를 화법과 작문 문제, 과 문제라고 <laughs> 부르는 그 문제가 바로 사십 번 문제예요. 저거 늘 최고 난도 문제니까 늘 대비하셔야 됩니다. 사십이 번도 못지않게 어려웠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가운데 있는 화작 통합 세트를 절대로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된다. 그게 결국 고난도 문제들이 포진되어 있는 문제다. 그리고 and 여기서는 이번엔 사십사 번인데요. 최근에 기출에서 사십오 번 자리에 맨날 나오던 그 자료 활용의 적절성 평가하는 문제입니다. 그 문제가 작문 단독 마지막 세트에서 항상 제일 어려운 문제로 나온다는 점 기억하시고 유념하시고 제가 오 부에서 해설해드리는 화법과 작문의 문제들의 해결 전략을 꼭꼭 익혀두시기 바라고요. 화법과 작문을 무턱대고 그냥 읽고 풀었던 사람들은 제발 부탁인데 개기일식에서 화법과 작문 제이십일 강과 이십칠 강 그 사이에 있는 일곱 강만으로 담아놓은 전략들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공부를 반드시 하실 것을 당부합니다. 자, 이어지는 거 마지막 언매입니다.
언어와 매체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언어, 매체, 근래 어떻게 출제가 되고 있냐면요. 이 언어는 꼭 어려운 한두 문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 매체는요, 난이도가 아주 높지는 않은데 꼭 어떤 문제가 나오고 있냐면 함정 있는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언어와 관련해서는 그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이제 출제를 하는지, 변별도를 어떻게 높이는지 그걸 알아야 되고요. 그에 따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도 오늘 해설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이 꼭 익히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체는 함정에 대해서 알아야죠. 도대체 이 함정, 어떤 함정을 쓰는지 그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자, 분석을 해보면요. 언어는 요소 분석 대응시키기가 핵심 키워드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삼십육 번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삼십육 번에서 중세국어 자료 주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현대어풀이 줬어요. 그러면 그 중세국어가 딱딱 요소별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그러면 그 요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현대어 풀이에서 중세국어의 그 요소에 대응하는 것들을 정확하게 짚어냈어야 되거든, 됩니다. 그런 풀이를 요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점을 여러분들이 이 출제의 그런 경향, 특징으로 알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매체는 소통, 수용, 생산에 관한 문제가 늘 출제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소통. 우리 뭐 흔히 에스엔에스라고 얘기하는 것도 왜 사용합니까? 소통하기 위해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체 문제에서도 그 소통과 관련된 문제가 늘 나옵니다. 그래서 그 매체 자료를 읽을 때 소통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공부할 때도 주목하면 그에 대한 이해를 좀 더 빨리빨리 할 수 있겠죠. 그 소통을 나타내는 핵심적인 키워드 중심으로 독해를 할 수가 있으니. 그리고 수용, 생산. 매체를 통해서 나는 정보를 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나는 매체를 통해서 또 정보를 생산하기도 해요. 이런 수용과 생산에 역시 또 초점을 맞춰서 그것을 나타내는 핵심 키워드들 중심으로 평상시에 읽고 문제 푸는 공부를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문제를 살펴보면 삼십육 번, 사십사 번을 이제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야 됩니다. 삼십육 번에 대해서 이제 앞서 얘기했듯이 중세국어 자료, 현대풀이와 관련해서 요소별로 자, 그 요소를 나누고 각각의 요소가 그 자료에서 딱딱 어떻게 짝이 맺어지는지 그에 대한 분석적인 탐구, 이해를 하세요. 그 다음에 사십사 번 선택지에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단어 하나를 살짝 바꿔놨어요. 어, 이렇게 선택지 시작하는 것부터 해서 끝날 때까지 시작 부분과 끝 부분이 뭔가 지문과 맞는 것 같은데 중간에 살짝 단어를 하나 살짝 바꿔놓으면 우리가 시간이 쫓겨서 문제 풀다 보면 그걸 놓쳐요. 그 함정에 빠진다고요. 그 함정 빠지면 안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해설 강의를 통해서 학습의 방향 잘 잡아서 우리 공부 열심히 하는 겁니다. 알겠죠?
네, 그 언매에서 매체에서 그렇게 함정 파는 방식이 화작과 닮아 있습니다. 그렇죠?
그쵸, 네.
<laughs> 자, 여러분 첫 번째 시험이라서 욕심 냈겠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자기 욕심만큼 성적 못 거둬도 괜찮습니다.
그럼요.
제일 중요한 건 연습 게임이라는 거예요. 맞죠?
앞으로가 중요한 겁니다.
네, 앞으로 더 나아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내공을 차곡차곡 쌓는 시간으로 일 부, 이 부 독서, 삼 부, 사 부 문학, 그리고 오 부의 화작, 육 부의 언매.
네.
네, 이렇게 구성됩니다.
우리 둘이서요, 여러분이 앞으로 공부 잘할 수 있도록 기 팍팍 드릴 거니까 힘내서 열심히 하자고요.
<laughs> 네. 자, 여러분 낙담하지 마시고 일 부부터 육 부까지 열심히 공부하면서 내공 기릅시다.
자, 여러분 파이팅!
파이팅 한번. 네.
자, 우리 파이팅입니다.
전국의 수험생 여러분, 파이팅!